달자가 그 발음이 되게 그렇잖아요. 예전에를 애전에 애전에 이러거든요. 되게 귀여워요. <laughs> 그래서 달자한테 애전에 하면은 예전에 이러거든요. 되게 귀여워요. <laughs> 그러니까 맨날 얘기를 할 때, 아, 애전에 있잖아, 애전에 이러면 제가 웃겨가지고, 어? 애전에 이러면 아니 예전에 이래요. <laughs> 귀여워.
마인드 컨트롤.
달콤해 이 남자 도대체 뭐야? 너불이에요.
달콤
<clears throat> 효율이요? 효율? 호율, 호율. <clears throat> 되게 웃겼잖아요 그때. 그때 그 효율 발음 안 되는 걸 제가 찾았거든요. 그때 되게 웃겼던 게 <clears throat> 전 그게 제일 웃겼어요. 뭐냐면
호율,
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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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효자 할 때 효.
핑미님이 수님한테 님 효 해봐요. 효, 효, 율
효,
율.
해봐요. 율
율,
해봐요.
붙여서 해봐요.
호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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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율.
<laughs> 효율 로얄 뉴 로얄 잘하거든요 저는. 효율 로얄 뉴 로얄 완전 잘하는데요. 효율 로얄 뉴 로얄.
칸씩 그대에게 더 가까이.
마인 컨트롤. 와, 아이유랑 음역대 똑같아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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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